너무 행복합니다. 연예인들의 연예인이라고 하죠. 드디어 제 가슴을 두드리는 나의 연예인 나오셨습니다. 저한테 이분들 샘 스미스 그리고 나의 감성 주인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고요. 온주완의 뮤직쇼 <laughs> 사월 뮤지션 시리즈의 정점을 찍어주실 분들이에요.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정엽씨, 영준씨 모셨습니다. 어서오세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laughs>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어, 너무 과찬을 해주셔가지고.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네, 정말이라서 음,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손지영님, 대박대박 사건. 오늘도 귀호강인가요? 짱입니다. 환영해요. 영준, 정엽씨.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일 부부터 기다리셨다고 김보선 씨가.
네, 거짓말이네요.
<laughs>
네.
<laughs> 아니에요. 일 부부터 언제 나오냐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많아요.
아, 그래요?
아.
고맙습니다, 보선 씨.
네.
네.
김영자님, 바둑알 의상 컨셉 아니죠? 흰돌 까만 돌.
어, <clears throat>
브라운 아이드 소울 반갑다고.
저 생각도 못했는데 정말. 예.
어, 진짜 좀 그래 보이긴 하네요.
네, 블랙, 화이트 이렇게 입고 오셨네요.
네. 네.
멋부리고 오셨네요. 정엽 오빠, 김미선님이. 아, 평소에 이렇게 다니세요?
네, 저는 사실 늘 멋부리고 다녀요. 네.
네.
아,
네, 그냥 뭐 원래 좀 덜 잘생긴 사람들, 아, 잘생겼다고 또 약간 집어넣네요.
<laughs>
덜 생긴 사람들이 이렇게 늘 신경을 많이 쓰죠. 저 진짜 항상 똑같이 이러고 다녀요. 어, 어제도 똑같은 옷 입고.
네, 가끔은 좀 부담스러울 정도로.
어. <laughs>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고.
<laughs> 예.
네.
<laughs> 쟤는 너무 편하게 입고 다니거든요.
어, 아니 페도라 그 모자가 잘 어울리기 쉽지 않거든요.
네. 근데 약간 저승에서, 네.
네.
아, 저승사자 컨셉 약간.
<laughs> 좀 약간
네.
멋 멋쟁이죠.
그러긴 하네요.
저희 정엽 형이 멋쟁이에요.
네.
예.
고맙습니다.
제가 디제이 한 지 십일 개월이 지났는데,
네.
아.
아, 뒤늦게 축하드립니다, 진짜.
네. 시, 아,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그러게요.
다음 달이면 일 년이 되는데, 네.
어.
정말 제가 좋아했던 가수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노래를 듣는 기회가 되면 너무너무 행복해요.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네. 오프닝을 저 행복합니다라고 하는 게 없잖아요, 원고에. 네.
그러니까요. 네.
정말 행복해서 제 감탄사를 한 거거든요.
하, 감사합니다.
네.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아유, 아유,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저희 쭉 집에서 쉬다가 이렇게 한 번씩
<laughs> 네.
네.
나왔는데, 네, 한 번 나왔는데 이렇게.
죄송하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너도 페도라라고 좀 어떻게 좀 쓰고 오지 그랬어.
아니, 저 보이는 라디오인지
음, 음,
네.
몰랐는데 오다가 들어서 급하게 왁스로 머리를 좀 한껏
음, 음.
<laughs> 아유, 티 나요, 티 나요.
<laughs> 티는 안 나지만 예. <laughs>
네. 막, 마구 구긴 티가 나요.
네, 제가 셀프로.
아유, 그 괜찮아요.
<laughs> 네.
<laughs>
어, 정엽 씨는 오랜만에 방송하시는데 옆디셨죠?
네. 아, 네, 그렇죠. 네. 저도.
라디오 사랑하시잖아요.
네. 너무 사랑하죠.
네.
네. M본부랑 S본부에서 네, 좀 했었는데 참 되게 그리운 공간 중에 하나고, 네, 그렇습니다.
네. 어,
네. 일부러 사실 라디오를 좀 안 들었었는데 너무 그리워가지고, 네.
아, 왜요? 돌아오고 싶어서?
네네네. 그래서 저는 전혀 아예 라디오를 안 듣고 살았거든요.
네.
그래서 사실 주한 씨가 하는 것도 최근에 알게 됐고, 네, 그랬어요, 사실.
아, 네.
들으면 다시 하고 싶어질까 봐.
네, 그래서 일부러 차에서도 라디오를 안, 들, 안 듣고 다니거든요.
어, 하시면 되지, 되시지 않아요?
어...
세상 일이 그렇게 호락호락한가요?
<laughs>
자기가 하고 싶다고 뭐 갑자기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예, 뭐 여러 과정을 거쳐서.
아, 아, 그런가요? 아, 아, 정엽 씨 정도면, 어, 아니, 나 내일부터 라디오 할래.
예.
이러면 바로 하실 수 있는
어, 아이, 그, 그거는
예.
포지션 아닌가?
말이 안 되고요.
예.
지난 전에 이제 제 개인적인 사정 때문에 사실 그만뒀기 때문에 사실 너무 그리울까봐, 네, 그랬는데 언제라도 뭐 불러주신다면은, 네, 불러주세요.
아, 네.
네.
<laughs> 불러드리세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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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준 씨는 바로 얼마 전에 새 솔로 앨범
<laughs>
네.
발표하셨어요.
네, 예.
KBS가 팔십구 점 일 메가헤르츠고 앨범 타이틀이 사 점 일공 메가헤르츠예요.
그렇죠. 예. 네, 그냥 어, 줄여서 그러니까 사일공 메가헤르츠라고 리메이크 앨범을, 이피 앨범을 제가 냈습니다.
네.
어.
왜 사 점 일공이에요?
아, 많이들 짐작하셨겠지만 이제 사월 십일 날 발매를 했어요.
네. 그렇게, 에이, 아니에요.
<laughs> 예.
그렇게 단순할 리가 없어요.
어.
아, 설마 나도 몰랐는데?
어, 근데 네.
<laughs>
아, 정말 뭔가 숨겨진 뭐 이런 게 없습니다.
음,
없고 <laughs> 어, 어, 메가헤르츠라는 걸 살리고 싶었어요.
네.
그러니까 라디오, 예, 라디오 세대고 저희가.
그리우셨나요? 아, 맞아요.
그쵸.
사실 저도 이, 이 스튜디오가 저도 낯설지 않은 게 저도 옛날에 볼륨을 높여요의 고정 게스트로
어.
음, 맞아요.
한참 뭐 했었고 그래서
음,
네.
라디오를 사랑하고 저희가 학창 시절엔 참 라디오에서 음악을 많이 들었었기 때문에 그때 제가 많이 들었던 곡들을 리메이크하면서 어, 라디오 감성을 좀 살려보고자, 예, 이름을, 제목을 이렇게 한번 지어봤습니다.
어. 어.
네.
이 앨범이 리메이크 곡으로만 가득 채웠다고 티저에도 라디오가 등장을 하고요.
네. 네. 네, 그렇게 한번 티저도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주파수를 돌리면서 이제 곡들을 조금씩 소개하는 그런 방법으로, 예, 해봤어요.
어. 네네네.
음, 되게 단순한 스타일이네요.
어.
네.
네.
아니, 안, 안 보셨나 봐요, 그거.
<laughs> 봤어요, 봤어.
같은 멤버인데 너무하네.
<laughs> 봤어요, 봤어.
<laughs> 네.
에휴, 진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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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 학창 시절 때 곡들.
그쵸.
음.
천구백팔십 년대 말, 천구백구십 년대 라디오에서 흘러나왔을 법한 노래들 담으셨는데 어, 어떤 곡들이 담아 있는지 직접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음. 네, 어, 음, <clears throat> 노이즈 선배님들 내가 널 닮아갈 때, 룰라의 연인,
네.
아,
홍서범 선배님 나는 당신께 사랑을 원하지 않았어요, 양수경 선배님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박정훈 선배님 목동에서, 이런 곡들인데 어, 목동에서 같은 곡은 이제 자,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들이고 나머지 곡들은 이제 굉장히 히트를 한 곡들인데 좀 의외의 곡들도 있죠.
네. 어.
예. 그 연인 같은 곡은 사실 음, 많이들 생각을 못 하셨을 거예요.
그쵸.
저 룰라 하면 또 다른 곡들이 워낙에 히트곡들이
예, 예.
네. 뭐
많으니까.
네.
네.
쓰리포도 있고.
음.
<laughs> 쓰리.
백일째 만남. 뭐.
쓰리, 포,
그쵸.
<laughs>
어.
랄랄라.
디그리 디그리띠 간직하고 있어줘. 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어, 브아솔의 다른 멤버인 나얼 씨가 앨범 자켓 디자인을 해줬다는 기사가 있던데.
네, 그 개인적으로 제가 따로 계약을 체결해서 무조건, 아, 아니, 농담, 농담이고요.
네. <laughs> 계약까지 체결해야 돼요? <laughs>
어, 굉장히 재주가 많거든요, 나얼 씨가.
네.
이제 뭐 화가이기도 하고 이제 디자인도 하는데 앨범을 항상 제 개인 앨범들도 자켓 디자인을 해주, 해줬었는데 이번에도 뭐 먼저 얘기하기 전에 작업을 하고 있어서 참 고맙게 생각합니다.
어. 네네. 어.
예, 다 해놨더라고요. 음.
그럼 정엽 리더님은 어떤 도움을 주셨어요?
네. <clears throat>
뭐 정신, 정신적인 도움 뭐 이런.
저는 이제 뭐 그렇죠. 관심, 지대한 관심.
<laughs>
네.
네, 어, 부담스러울, 부담스러울 정도로 관심을.
무한한 관심. 네.
<laughs> 어.
<laughs> 어, 지금도 굉장히 관심이 있어요. 저 친구한테.
네, 그렇게 쳐다보지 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아.
<laughs>
<laughs> 오늘 밥 먹었냐고도 물어보고 제가 와서.
아우, 그런,
네,
그 정도면 저한테는 뭐 엄청난 관심입니다.
아, 그쵸. 그런 관심, 엄청난 관심.
네,
그죠, 네.
네.
먹었어요. 네.
<laughs>
고마워요.
어, 영준 씨의 새 앨범 중에서 라이브로 한 곡 청해 듣고 얘기 계속 나눠볼 텐데, 홍서범 씨 노래 나는 당신께 사랑을 원하지 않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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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걸 불러주시네요.
예, 이 곡을 제가 이번 앨범의 타이틀로 예, 정했습니다.
네.
원래는 어, 이 곡을 생각했던 건 아닌데 좀 곡이 너무 잘 나와서 예, 이 곡을 하게 됐어요.
아. 네. 어. 네, 준비해 주시고요. 브라운 아이드 소울에서 중후함을 맡고 계신 영준 씨의 노래 나는 당신께 사랑을 원하지 않았어요. 라이브로 듣겠습니다. 저는 정말 꿈만 같아요. 네.
어, 진짜 그 저는 개인적으로 멤버 중에서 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저 영준 씨 목소리를 진짜 사랑하는데 어, 리메이크 앨범에 진짜 영준 씨 목소리가 잘 살았거든요.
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목동에서라는 곡을 꼭 여러분들이 이 라이브 하는 곡 말고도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네, 꼭 찾아 들어, 듣, 들으시길 바라면서 네, 라이브 들어보겠습니다.
네, 골고루 많이 들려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떠나가네 사랑이 가네 떨리는 내 손을 말없이 바라본 당신 떠나가네 사랑이 사랑의 아픔을 남기고 떠나간 당신. 오, 나는 당신께 사랑을 원하지 않았어요. 단지 내 곁에 머물러 달라고 말했을 뿐인데 올 때 그냥 그렇게 오셨던 것처럼 갈 때도 그렇게 어, 그렇게 가셔야 하나요? 떠나가네 사랑이 가네. 차가운 얼굴로 무심히 돌아선 당신 음, 떠나갔네 사랑이 가네. 이별의 슬픔도 모르고 떠나간 당신. 오, 나는 당신께 사랑을 원하지 않았어요. 단지 내 곁에 머물러 달라고 말했을 뿐인데 올 때 그냥 그렇게 오셨던 것처럼 갈 때도 그렇게 오, 그렇게 가셔야 하나요? Hey, yeah. Hey. 음, 음, 음. Oh, 난 당신께 사랑을 원하지 않았어요. 단지 내 곁에 머물러 달라고 말했을 뿐인데 올 때 그냥 그렇게 오셨던 것처럼 갈 때도 그렇게 그렇게 가셔야 하나요? 감사합니다.
아.
영준 씨가 부른 나는 당신께 사랑을 원하지 않았어요. 다들 잘 들으셨죠? 조채원님, 목소리 진짜 심각하게 좋아요. 복통 때문에 고생 중인데 배 아픔이 싹 가시는 기분이에요.
<laughs> 어, 감사합니다.
목소리 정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박미애님, 원곡보다 훨씬 좋네요. 이런 말 해도 되나요? 되죠.
아, 영, 영광입니다.
아, 정말 어, 원곡의 느낌이 어땠는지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원곡이, 예, 원곡도 너무 좋기 때문에 제가 리메이크를 했겠죠.
<laughs>
<laughs> 예, 감사합니다. 홍성훈 선배님 감사합니다.
네.
<laughs>
팔구일공 님, 나는 영준 씨께 미모를 원치 않았어요. 심쿵한 목소리를 원했습니다.
네, 뭐, 뭐 하나만 있으면 되죠.
역시.
뭐. 네.
<laughs> 아닙니다.
<laughs>
어, 그리고 저희 친누나가 라디오를 굉장히 자주 듣는데, 아, 이 노래 너무 좋다고 지금, 네, 이렇게
아, 예. 아, 정말.
아, 정말요.
문자까지 보내줬어요.
네. 어, 가족께서 이렇게 보내실 정도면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이 노래 너무 좋다고.
<laughs> 네.
이혜선님은 살 빠지신 것 같다고 혹시 콘서트 때문에 다이어트 하시냐고.
네, 아, 정확히 보셨네요. 제가, <laughs> 아, 제가 사실은 예전에 굉장히 다이어트를 많이 성공했다가 어, 이제 너무 결혼하고 아기도 낳고 행복해서 다시 장시간에 걸쳐서 다시 쪘다가 이제 건강도 그렇고 이제 콘서트 때도 좀 너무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면 안 될 것 같아서 예, 조금 하고 있습니다.
어. 네. 네.
지금 한 달 좀 넘게 했는데 지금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했지만 처음 보시는 분들은 거짓말하지 마라 <laughs> 이러실 수도 있는데 네, 조금 뺐죠.
어. 네.
예.
어, 많은 얘기 사 부에서 청해 듣도록 하고요. 정엽 씨 라이브도 준비돼 있으니까요.
어.
잠시 후에 뵐게요. 온주완의 뮤직쇼 사 부 시작했고요. 쉽게 만나볼 수 없는 분들 모셨습니다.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정엽 씨, 영준 씨와 함께하고 있고요. 이번엔 정엽 씨가 라이브를 준비해 주신다고.
어.
저 라이브석으로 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못 기다리겠습니다.
서둘러 주시기 바래요.
<laughs> 어떤 곡인지 영준 씨가 노래를 직접 소개해 주신다면.
<laughs> 아, 저 정엽 씨의 지금 라이브 곡이요.
네네네.
어, My Valentine인가요?
네.
예.
<laughs> 관심, 아,
예.
<laughs>
관, 관심 좀 가져요. 아,
아, 아, 전 정확히 알고 있죠. My Valentine이 저기 삼 집이었나요?
네.
이 집이었? 네. 하여튼 어, 굉장히 아름답고, 네.
네, 잘 안 된 앨범이죠.
아, 슬픈 얘기는 하지 마시고.
네, 그래요.
<laughs> 어.
알겠어요. 이게 기쁜 노래인데.
아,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곡입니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요. 너 외에 몇 명 없어요.
어, 들어볼 수 있나요?
아, 네, 전 준비됐습니다.
네. 아, 들어보겠습니다.
더워진 공기가 볼을 감싸고 긴장한 내 손에 땀이 더듬더듬 말을 날 찾아내지만 아직 너에게는 서툰 표현들 얼음말처럼 어설프지만 조금씩 또 천천히 너와 맞추는 거야. 근사한 말도 때론 하고 싶지만 말은 더 엉켜버려 취하게 만드는 너는 레드 와인. 음, 네. 오늘은 네가 꼭 내겐 홀리데이 멈춰진 나의 세상에 지금 너를 부를 이름 My Valentine 초콜릿보다 더 키스를 부르네. 얼음말처럼 어설프지만 내일은 또 네 볼에 입을 맞추는 거야. 달콤한 말도 매일 연습할 거야. 네가 잠들기 전에 속삭여줄 거야. Be my Valentine. Wine, red wine, my Valentine, my wine, chocolate wine, my Valentine. 음, 메마른 마음에 내린 이슬이 눈부신 너의 얼굴이 혼자 자꾸 불러보네 My Valentine. 아직 꿈결같이 달콤한 말이 얼음말처럼 어설프지만 내일은 또 네 볼에 입을 주는 거야. 달콤한 말도 매일 연습할 거야. 네가 잠들기 전에 속삭여줄 거야. Oh my Valentine, 음, Valentine, red wine, my Valentine, my darling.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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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됐습니다.
어.
아, 마음껏 설레었습니다.
이 봄날에 굉장히 어울리는 곡이네요.
네.
<laughs>
<laughs> 정엽 씨의 My Valentine 들려드렸고요. 라이브로 들은 거예요. 어, 많은 분들이 뭐 씨디 튼 거 아니냐.
아, 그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아,
네, 솔직히 네, 그건 아니었습니다.
아닙니다. 그 정도 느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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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좀 별로였어요.
굉장히 저희는 정직합니다.
네, 별로였어요 오늘.
<laughs>
<laughs> 아, 너무 너무 웃겨. 송기호 님이 요즘 가게에서 My Valentine 계속 틀고 있어요. 라이브로 듣다니 갬동 갬동.
아. 갬동, 갬동.
<laughs> 갬동.
<laughs> 그 요새 요새 유행하는 거죠?
아시죠? 갬동 갬동.
갬 갬성, 갬동,
네, 굉장히 감성적인.
어,
예, 뭐 이런 거.
네,
감동 감동.
예.
네.
예.
<laughs>
<laughs> 이경민님, 정엽 씨 보라 안 보면 라이브 아닌 줄 알겠어요. 맷돌 돌리는 손목 스냅이 더 부드러워지셨네요.
어.
감미로운 음색 최고라고.
제가 뭐, 뭐 비싼 음색이란 말도 가끔 듣는데요. 오늘은 한 삼십만 원 정도. 네, 삼십만 원, 삼십만
<laughs> 이게 무슨?
어, 그 정, 예, 그 정도면 뭐
원짜리였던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백만 불짜리 뭐 이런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아, 그쵸. 어.
저한테는 맨날 백만 원짜리라고.
삼십만 원 정도. <laughs> 아, 그래,
<laughs>
<laughs> 아, 겸손을.
아, 네, 그래요. 아, 정말 네, 영준 씨는 정말 백만 원짜리 목소리죠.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내가 칠십, 칠십만 원 정도 이겼네.
아, 가장 비싼 거예요, 백만 원이?
한 십 년째 지금 계속 백만 원이라고 좀 올려줘.
<laughs>
<laughs> 네.
그래요. 좀 올려볼게요. 인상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사사공육 때.
박정훈님, 이천십 년 브라운 아이드 소울 삼 집으로 형님들의 팬이 된 이후에 벌써 팔 년째네요.
아,
아이고.
이렇게 꾸준히 좋은 음악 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정훈 씨.
저는 제 친구들 중에서 그나마 제가 노래를 조금 하는 편이거든요.
네. 아,
그래서 항상 차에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씨디가 들어있었어요.
아.
그래서 친구들이 타면 야, My Story 이거를 부르는데 친구들이 아, 너 정도면 브라운 아이드 소울 노래 가능하지 않아?
아, 정말요. 아.
그런데 <laughs> 클라이막스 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요. 저희도 혼자는 못 불러요.
<laughs>
<laughs>
저희 부분 부르고 꺼버리거든요, 노래방에서.
네.
네.
다른 데는 듣기 싫어서 저희도.
아니 근데 아까 주한 씨가
<laughs>
네.
그 정말 사랑했을까 나올 때 그
네.
예.
뒤에 그 나얼 씨의 막 화려한 애드립 있잖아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거기 부분을 애드립을 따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유.
<clears throat> 확실히 어, 연, 굉장히 많이 듣고 계시고 따라
정말.
나 진짜 많이 듣거든요.
부르고 계신다는 거는 제가 알, 느낄 수 있었죠.
주한 씨, 저 제가 어디서 봤는데 원래 춤도 잘 추시고 음악, 음악도 좋아하시고.
음, 네.
네, 그래서 라디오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만능 엔티, 엔터테이너시.
아, 정말. 에, 엔터테이너요? 어, 예.
<laughs>
한 십오만 원짜리
<laughs>
엔터테이너시네요.
목소리예요.
네. 아, 제가 볼 때는 오늘 한 시-, 십칠만 원까지는 네.
<laughs> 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랑 별 차이 안 나는데요?
네.
이만 원 올렸네요.
네,
네.
<laughs>
다행입니다.
<laughs> 어, <laughs> 아, 괜찮아요.
이게 뭐야? <laughs>
브아솔 콘서트가 이제 공연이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아, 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오월 오일부터 서울, 서울을 시작으로 이제 전국 투어 콘서트가 한 이 년도 더 됐는데 이제 오랜만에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아,
너무 오래 쉬었다가 네, 하게 됐습니다.
예. 네.
이 콘서트에서 토크를 하는데 정엽 씨랑 영준 씨가 토크 대장이라고 들었어요. 이렇게 그냥 대화하시는 거죠.
네. <laughs> 저희가 네.
<laughs> 뭐 십칠만 원, 뭐 삼십만 원.
그냥 막 하죠. 네, 막.
아, 어.
근데 저는 어, 정엽 씨한테 많이 배웠어요. 어, 그 게, 라디오 게스트도 같이 몇 년 하고 이러면서 저는 어, 원래 혼자 얘기를 굉장히 형이 많이 하고 잘하기 때문에 옆에서 배우고 싶었는데 그래서 하다 보니까 옆에서 음, 라디오도 같이 하고 하다 그래서 이제 리액션 머신이 돼갖고 무조건 <laughs> 네, 둘이, 둘이 하면 재밌어요.
네네네. 네. 네네네. 그러니까 탁 받아치는.
예.
어.
네, 배웠다 그러니까 제가 뭐 잘하는 것 같은데 원래 말을 안 했다가 원래 엄청 사석에서는 진짜 제일 웃긴 영준 씨거든요.
어.
근데 조금 더 이제 방송을 저도 그렇고 하게 되면은 뭐 영준 씨의 어떤 진짜 유머러스함이 개그감이 엄청나요.
네.
네.
그쵸. 이게 방송에서 하는 것과 콘서트에서 또
맞아요.
네.
이렇게 팬들이랑 이 정도는 팬이니까 봐주지 하고 이렇게 확 털어놓으시는 거랑
네. 아, 뭐 그런 것도 있죠. 맞아요.
네.
네.
이게 다를 거예요.
맞아요. 갑자기 제가 야!
아무래도 편하니까.
막 이러기도 하고.
<laughs>
<laughs>
<laughs> 그럼 팬분들은 왜? 이러기도 하고.
어, 이번에 그러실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laughs>
임세아님이 브아솔 콘서트 예매했어요. 기대 중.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정말 어, 뭐, 멋있으십니다.
많은 분들이 얼른 예매하시고요.
네.
늦습니다.
네.
지금 하시면 늦으니까 빨리 하세요.
네, 다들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조금 남았습니다.
<laughs>
<laughs> 네, 좀 남았어요. 네.
네. <laughs>
서명아님, 전국 투어 콘서트 첫날 갈 거예요.
아,
setlist 조금만?
아, 네. 셋리스트.
네.
그 또 이게 또 모르, 몰라야 또 좀 설레면서 와서 궁금해하시면서.
그렇죠. 뭐 한, 하나 정도?
저희 뭐 그 히트곡들 몇 개 안 되는데 네.
네, 맞아요. 몇 안 되는 히트곡들은 다 있습니다.
거의 해요. 네.
<laughs>
<laughs> 됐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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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히트곡들로, 어, <laughs> 몇 안 되는 히트곡들 중에, 어,
이 정도면 뭐.
한 두 곡 있나?
꿈. <laughs>
<laughs>
이슬님이 아, 라디오에서 입담 너무 좋으시다고 라디오에서 자주 뵈었으면 좋겠다고 네, 하시네요.
오랜만에 라디오인데 어, 주한 씨랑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네. 아,
그러게요.
그런지 예, 너무
감사합니다.
네, 진짜.
네.
재밌게, 예, 저희도 재밌네요.
아,
음,
예.
감사합니다.
맞아요.
어, 팬들이 많이 기다리게 하는 가수 중에 한 분이잖아요. 한 그룹이잖아요.
아, 네.
앨범 자주 안 나오죠. 티비에 안 나오죠.
음.
라디오 잘 안 하죠. 공연도 뭐 이 년 만에 이번에 하시는 거죠.
어, 약간 지금 취조받는 약간 기분이 좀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가 좀 느리게 느리게 작업하고 뭐 하다 보니까 예, 항상 죄송한 마음이 많이 들죠.
네.
공연 때도 항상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laughs>
진짜 불친절한 그룹이라는 저희들 스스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네. 뭐 밀당하는 건 아니잖아요.
네, 앞으로 아, 그런 거는 아닙니다. 네.
어.
네, 저희가 또 잘 만들어서 예, 예.
그쵸. 더 좋은 노래를 들려드리기 위해서 시간을 조금 가지고 계신 거죠.
네.
그렇기도 하고 뭐 아무래도 저희가 뭐 생활적으로 여유가 있다 보니까 네, 가끔씩 이렇게.
<laughs> 이거 뭐야? <laughs> 형!
진짜 막, 진짜 너무 막 한다.
형!
진짜.
<laughs> 아, 네, 죄송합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어, 올해 솔로 앨범들도 나오고 영준 씨 앨범도 나왔고 콘서트까지 있어서 반가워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어떤 무대를 통해서든 저도 팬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주 뵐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램 말씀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정엽 씨는 새 노래는 언제? <laughs> 자꾸 부담 줘.
<laughs> 네, 저도 진짜 계속 아무것도 안 하고 특히 음악을 뭐 작업한다고는 했는데 사실 계속 그냥 두문불출하고 있었는데요. 어, 공연 딱 며칠 전에 공개할 생각이고요.
네.
음.
근데 사실 이게 좀 공개라는 게 좀 의미가 좀, 좀, 좀 무색한 게 나와도 사실 별로 큰 뭐 사람들이 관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음.
아니, 힘을 내세요.
<clears throat> 네, 힘을 낼게요.
예.
아니, 관심이 없다고요?
네. 그래서 일단 싱글을, 네, 싱글을 한 곡, 네,
네.
요즘 이렇게 좀 음반 이 시장이 좀 급변하다 보니까
마음에 드는 곡이 하나 생겨서.
네네.
저희들이 좀 젊, 어, 좀 어린 멋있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네. 네, 그래요.
에이, 아니에요.
예.
그 순위 시장에, 어, 순위 차트에 한 번쯤 이렇게 기생해 보고 싶은데. 네.
네, 저도 봤는데 백 위 안에 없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어우, 네. 안 됐네요.
한 백, 제가 백일인가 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저도 항상 그런 마음으로 아, 그래, 이, 이 뒤에 내가 바로 붙어 있을 거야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것 같아요.
네. <laughs>
갑자기 우울해지네요.
네.
아니에요.
<clears throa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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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laughs> 가면서 분위기를 이렇게 만들고 가면 어떡해요?
나, 나, 나 너무 힘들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주한 씨.
네.
아, 저희가 너무
<laughs> 김미선님이 서울 콘서트 티켓 도착했다고 두 분의 만남 기대한다고 하시네요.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윤미님이, 김윤미님이 정엽 씨가 이렇게 귀여운 분이셨다니.
네.
그래요. 나이
저도 이렇게 정말 농담을 이렇게 잘하시는 형인지 몰랐어요.
네. 부록을 이렇게 넘겨가지고 귀엽다는 얘기 들으니까 뭐 굉장히
부럽.
사실 저희 중에 제일 재미, 재밌죠. 재밌고 말도 제일 잘하고.
어, 네.
음.
저의 롤, 롤모델
<laughs> 뭐야?
<laughs> 롤모델이요?
자, 넘어가지 말아요.
<laughs> 이제 와서
네, 이제 와서.
<laughs> 이제 와서.
<laughs>
네, 이제 와서 늦었어요.
네.
<clears throat>
아, 벌써 헤어질 시간인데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아이고, 저희가 감사드리죠.
너무 즐거웠습니다, 저희.
네,
음.
예.
너무 꿈만 같은 만남이었습니다. 저한테는.
저도 팬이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예, 마, 말씀 안 드리려다 발레 교습소 때부터 제가 눈여겨봤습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laughs> 내가 먼저 눈여겨봐.
<laughs> 아,
팬으로서. <laughs> 네.
어, 프로듀서인 줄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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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엽 씨 새 노래 곧
<laughs>
아이고.
응원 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네네. 감사합니다.
노래는요, 브라운 아이드 소울의 My Story. 이 노래 들으면서 정엽 씨, 영준 씨 헤어지기 싫지만 두 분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조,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